អបអរសាទរ ព្រះយេស៊ូវមានព្រះជន្មរស់ឡើងវិញ 부활의 기쁜 소식을 사랑하는 소풍교회 김창현 목사님과 그리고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저희는 캄보디아의 임창원 선교사입니다.
김정희
기도 제목을 같이 나누겠습니다. 모든 질병과 어려움 속에서도 때를 따라 공급하시는 주의 도움과 지킴이 씨와이씨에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금년 모든 학생들과 그들의 가정 위에 주님께서 은혜와 축복을 주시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세 번째는 씨와이씨에 속한 여섯 곳의 교회마다 모든 성도들이 주의 말씀과 은혜를 굳건히 붙잡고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네 번째로는 씨와이씨를 섬기는 선교사 가정들과 현지인 사역자들이 성령 충만하고 건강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씨와이씨에서 함께 어린이 및 청소년 사역 위에 함께할 장단기 선교사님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